경주지.
하지만 늘 하이브나 타이탄 이스트한테 졌잖아.
근데 다행히 올해는 우리가 하이브만 상대하면 될 거야.
타이타니스트는 어쩌고?
걔넨 못 왔대. 죄다 몹쓸 병에 걸렸다고 하더라고. <laughs>
오, 세상에, 전부 죽었구나.
아니야, 로빈이 걔네한테 상한 요거트를 보냈어. 먹으면 배탈 나는 거 말이야.
그건 비밀로 하라니까.
그런 걸 어떻게 비밀로 할 수 있어? 어? 막 설사가 나는 요거트라면서 설사가 줄줄 난다는데 이렇게!
타이탄 안녕?
범블비, 타이탄 이스트, 넌 왜 배탈이 안 난 거야?
다행히 단 걸 좋아하지 않거든. 아무튼 난 혼자 왔으니까 너희 팀에 합류해야 될 것 같아.
그거 좋은 생각이다. 안 돼.
왜 안 돼?
왜냐하면 안 돼. 아!
껴주라.
안 돼. 아!
껴줄 때까지 계속 쏜다.
안 된다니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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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